자, 이제부터는 룻과 시어머니 단 둘이 베들레헴에서 살아야 할 텐데요. 일단 먹을 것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룻이 먹을 걸 구하러 일어나서 밭으로 나갔어요. 이때가 보리 추수할 때였으니까 사람들이 추수하다가 떨어뜨린 이런 이삭이라도 주워서 끼니를 해결해야겠다, 이런 생각이었던 거예요. 베들레헴이라는 이 낯선 동네에서 이방인이고 과부였던 이 룻이 생계를 위해서 나가는 일이 쉬웠을까요? 이런 룻의 모습만 봐도 룻이 얼마나 착하고 지혜로운 여인인지, 그리고 아주 강한 여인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먹을 것을 구하러 간 룻은 어떻게 됐을까요? 보아스라는 사람의 밭에 들어간 거예요. 이 보아스가 어떤 사람이냐면 룻기 이 장에서는 유력한 자라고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게 다시 말해서 이 지역에서 재력도 있고 도덕적으로도 흠이 없는데 거기에 보아스는 아내도 없었던 거예요. 지금으로 생각해보면 너무 좋은 신랑감이죠. 그런데 이 보아스가 또 나오미의 가까운 친척이었던 거예요. 나오미의 친척이라는 사실이 왜 중요할까요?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기업 무를 자라는 법이 있어요. 레위기 이십오 장에 보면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가까운 친척이 땅을 뺏기면 다시 찾아주는 의무가 이 기업 무를 자에게 있어요. 그런데 우연히 나오미의 친척 중에 한 사람이었던 이 보아스의 밭에 들어갔다는 건 너무 놀랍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지 않으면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하겠어요? 우리도 삶에서 우연히 일어나는 일들이 많죠. 이런 우연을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라고도 하고 하나님의 개입하심 또는 인도하심, 돌보심이라고도 하죠. 자, 보아스의 밭에 이삭을 주우러 들어간 룻은 어떻게 됐을까요? 세상에 거기 보아스가 바로 있었던 거예요. 보아스가 룻을 발견하고 궁금했나 봐요. 왜냐하면 베들레헴 사람이 아닌 이 여자가 자기 밭에서 이삭을 줍고 그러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일꾼들을 불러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일꾼들이 저 여자가 모압에서 왔는데 이삭을 줍게 허락을 했더니 계속 쉬지도 않고 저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보아스가 룻을 불러요. 그러면서 물과 떡을 먹으라고 챙겨주죠. 룻은 얼마나 위로와 힘이 됐을까요?
그러고 나서 보아스가 또 일꾼들을 불러서 뭐라고 하냐면은요. 룻이 이삭을 많이 주워갈 수 있도록 추수할 때 룻이 모르게 일부러 조금씩 이삭을 뽑아서 버리라고 명령을 해요. 너무 멋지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거 없으세요? 왜 보아스가 룻에게 이런 특별한 대우를 해줄까요? 룻이 너무 예뻐서? 아니면 동정심? 아니면 이상형이었던 걸까요? 왜 그랬다고 생각하세요? 여기서 짚고 넘어갈 사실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혹시 보아스의 엄마가 누군지 아세요? 바로 기생 라합이에요. 라합이 누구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올 때 첫 번째 성읍 여리고성을 칠 때 크게 활약했던 바로 그 기생 라합이었죠. 보아스의 엄마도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었어요. 라합은 가나안 사람이었어요. 라합도 룻처럼 고향을 버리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을 섬기며 또 보아스까지 낳고 여기에 살고 있었던 거예요. 이런 엄마의 모습을 보고 자랐던 보아스는 똑같이 고향을 떠나와서 열심히 살려고 하는 이 룻을 보며 어떤 마음이 생겼을까요? 확실히 특별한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룻은 보아스 덕에 엄청 많은 이삭을 주워서 집으로 들어갑니다. 집에 누가 있었겠어요? 바로 나오미죠. 룻은 자기에게 있었던 모든 일을 나오미에게 말해요. 이때 보아스의 이름을 듣자마자 나오미가 갑자기 이렇게 말하죠. 이제부터 너는 다른 밭에는 가지 말고 꼭 그 밭에서 이삭을 주우라는 거예요. 보아스가 기업 무를 자라는 사실을 깨달은 순간이었겠죠. 자, 하나님께서 나를 벌 주셨다고 고백했던 이 나오미가 뭔가 달라 보이지 않으세요? 바로 좌절과 절망에 빠져서 아무것도 못하고 하나님을 원망했던 나오미였는데요. 이제 나오미는 룻과 보아스의 만남으로 인해서 소망과 또 회복이 되어가는 것 같네요. 그런데 룻기 이 장 마지막 절을 보면 보리추수와 밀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었다 그러는데요. 이 기간이 거의 두 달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어떤 이유인지 보아스는 자기가 기업 무를 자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절박한 이 두 여인을 지켜만 보고 있네요. 남자답게 먼저 다가와주면 얼마나 좋을까요?